내 눈이 어때서?
이거 제가 읽어야 되는 거, 제가 읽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동작구에 사시는 43살 이강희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년 전 2018년 강희 씨께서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오신 거예요.
응?
근데 그날따라 우리 아내분의 안색이 엄청 어두우신 거죠.
네.
강희 씨가 씻고 TV를 보는 동안에도 우리 아내분이 안절부절하면서 뭔가 할 말이 있는 것처럼 강희 씨 주변을 이렇게 막
아하.
아, 뭘 숨기는구나, 지금.
맴돌더래요. 그래서 이제 남편분이 왜 그래? 뭐 나한테 할 말 있어?
어.
그랬더니 아니, 내 친구 은숙이 있잖아. 걔가 용암 무당이 있다 그래가지고 같이 갔다 왔거든.
어.
점괘를 다 보고 나오려고 하는데 그때 이 무당이 아내분께 너 니네 어머니 얼마 전에 가슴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지?
어. 어.
근데 정말로 한 달 전에 강희 씨의 장모님이 협심증으로 일주일간 병원에 입원을 했었다는 거예요.
응. 어. 맞추대.
그 무당이
네.
니네 엄마한테 백호살이 들었어. 근데 이게 흉살 중에 흉살이야. 근데 하필 네가 올해 상문살이 들었어.
상무살은 그거예요.
어머니한테 잘해.
초상 치르는 뭐 그런 거예요.
어머니한테 잘해. 너 저기 상복 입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너무, 근데 너무 뭐
너무 찜찜하다.
그러니까 너무 찜찜하죠.
찝찝하다.
그래서 이 아내분이 무슨 말씀 그렇게 하세요? 이러고 일어나려는데 사람 하나 살리려고 그러는 거야. 복채 안 받을 테니까 앉아.
이러면 또,
이렇게 억지로 앉히시더래요. 그리고는 이 흉살을 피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주시기 시작했대요.
어?
첫 번째, 1년 동안 니네 어머니, 니네 가족, 결혼식, 장례식 절대 가지 마. 부정 탄다.
가족이 다.
두 번째, 정 가야 되면 소금이랑 팥을 꼭 가지고 가.
예?
그리고 집에 오면 꽃게가 들어간 음식을 먹어야 돼.
응?
꽃게?
꽃게. 그래야만 상갓집에서 붙은 귀신을 떼어낼 수 있다.
오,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래요.
깨는 처음 들어보네.
그쵸?
예.
꽃게 너무 기이하죠?
네네네. 예.
근데 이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 무당이 신심당부한 비법이 하나 더 있었는데 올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어머니랑 바다 건너 섬에서 하룻밤을 자고 오라고
음. 어어어.
아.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저런 얘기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그래서 만약에 1년 동안 어머니한테 귀신이 붙더라도 물을 건너가면서 힘이 약해진 귀신을 떼어버릴 수 있다.
그쵸? 예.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년 내내 이 가족분들과 장모님은 결혼식, 장례식을 될 수 있으면 피했고요.
음.
가야 한다면 이제 소금과 팥을 가지고 간
소금, 팥.
파.
거예요. 근데 이제 꽃게가 문제가 좀 있죠.
꽃게는 어떻게 두고 가?
예. 왜냐면 장례식에 갔다 오면 이미 거의 상점들은 문을 닫잖아요.
응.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다행히도 24시간 해물 순두부집을 찾아냈대요.
네네네. 아,
있어요, 있어.
아, 지혜롭다,
있어, 있어요. 예.
해물 순두부집.
지혜롭다.
있어요.
길은 찾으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꽃게를 먹고 또 이제 짬뽕 안에 있는 꽃게 있잖아요.
예. 맞아, 꽃게 있죠. 예.
예, 그거를 먹으면서 어떻게든 1년 동안 해결을 해 나갔던 거죠.
음.
그렇게 이제 시간이 흘러서 11월 달이 됐어요.
아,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죠.
다 왔다, 다 왔다.
아내분이 다시 얼굴이 어두워지면서 오빠 기억나? 그 무당이 엄마 데리고 바다 건너 섬에 갔다 오라고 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강희 씨가 서울에서 가까우면서 바다 건너에 있는 강화도
아, 강화 좋죠.
강화도 좋아요.
강화 좋죠. 예.
펜션에서 하루 자고 오기로 한 거예요.
강화 좋습니다.
근데 막상 또 이제 강화도에 오니까 괜찮은 거야.
재밌죠.
날씨도 너무 좋고 또 바다를 보니까 기분도 좋아지고. 이제 또 여행 가면 어떤 게 중요하죠?
먹는 거죠.
먹는 거?
먹는 거.
예.
예.
회무침을 드시면서 막 돌게장 정식까지 이렇게 막 다 차려가지고
아,
한상 차려 먹는 거?
한 상을 딱 차려서 막 먹고 있는데 강희 씨 따님이 할머니 나 화장실 가고 싶어 그랬더니 할머니가 응 그래 할머니랑 같이 갔다 오자.
갔다 와.
화장실에 이제 다녀오셨는데 강희 씨 아내분이 장모님을 보면서 엄마 눈이 왜 그래?
엄마, 눈이 왜 그래? 엄마,
왜? 왜요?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갑자기.
할머니는 내 눈이 어때서? 왜?
본인은 모르시.
왜 내 눈이 왜? 내 눈이 어때서? 가족들이 할머니를 보니까 할머니의 왼쪽 눈 흰자위가 안 보일 정도로 새빨갛게 충혈이 돼 있더래요.
충격이 됐구나, 갑자기.
내 눈이 근데 주말이잖아요. 강화도에 연 병원이 없는 거예요.
그치, 그치.
찾았을 때 제일 가까운 병원이 강화도에서 다리를 건너 무트로 나와야만 있는
네.
어.
김포 신도시에 있는 모 안과였던 거예요.
어어어.
네.
이제 가서 이제 여쭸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이거는 재채기를 심하게 하시거나
어.
음.
고혈압이시면 이럴 수 있어요.
어.
근데 할머니는 재채기가 나온 적도 없고요.
응.
고혈압 증세도 없으셨어요.
음.
그러니까 강희 씨 아내분이 엄마, 화장실에서 무슨 일 있었어?
어.
뭔 일 없었어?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갸웃갸웃 하시더니 이상한 일은 없었는데 이상한 사람은 봤어.
사람?
아니, 이렇게 덩치가 커다란 여자가 화장실에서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는
어.
이렇게 오고 있는 거야. 얼굴을 이렇게 유심히 봤더니 아유 글쎄 립스틱을 입술 바깥으로 이렇게 크게 칠한
어.
귀하네.
여자가 나를 보면서 이렇게 희죽대면서 오고 있는 거야.
귀해.
나는 미친 사람인 줄 알고 애들이고 그냥 나왔어. 그거밖에 없어.
와. 난 그런 거 보면 기절해. 어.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응.
음.
그날 강화도에 도착하니까 이미 어둑어둑 밤이 되어버렸어요.
음.
그래서 이제 잠을 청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누워있는데 강희 씨 아내분이 엄마가 본 그 여자 누굴까? 술 취한 여자겠지. 응? 뭔 그런 생각하지 말고 잠이나 자. 강희 씨도 잠을 자려는데 찜찜한 거야. 그날 강희 씨가 정말 생전 처음으로 가위에 눌렸대요.
어.
여기까지 강화도에서 있었던 일은 끝이에요.
다행이네.
어.
왜냐면 다행히도 이 눈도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핏기가 싹 사라지신 거예요.
너무 피곤하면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예.
얼마 후 또 강희 씨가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강희 씨 아버지께서 전화를 하셨더래요.
네.
예.
강희야, 너네 외숙모가 돌아가셨다.
아이고.
어.
나랑 같이 장례식 좀 가자. 강희 씨가 퇴근을 하자마자 아버지를 픽업을 해서 장례식장에 도착을 했대요.
네?
그래서 그날도 장례식장에서 술을 엄청 많이 드신 거예요. 취하셨으니까 강희 씨가 아, 오늘 아버지 집에 가서 자야겠다. 그래서 아버지랑 부축해서 차를 타고 일산의 아버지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시간이 새벽 1시.
모시고.
어.
음.
취한 아버지를 모셔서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는데 어떤 여자가 머리를 이렇게 늘어뜨리고
뭐야 이거?
그 여자, 아까 그 사람 아니야?
아까 그 사람이야?
엘리베이터 앞에서 벽에 기대서 이렇게 서 있더래요. 뭐지?
불안하다.
아버지를 이제 데리고 이렇게 갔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게 맞나? 버튼이 안 눌러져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강희 씨가 버튼을 눌렀대요.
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아버지랑 강희 씨가 들어가는데 그랬더니 여자가 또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응.
그러더니 이 엘리베이터 문 쪽에 이렇게 기대서 서 있더래요. 그 순간 강희 씨가 갑자기 어떤 생각이 났던 거예요. 장례식장에 소금이랑 팥을 안 가져간 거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아, 그걸 안 했네.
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재빠르게 1층을 확 눌렀대요.
어.
그 근처에 있던 편의점으로 막 달려갔대요.
어.
팥이 있겠어요, 편의점에?
팥은 없지.
없지.
소금은 없나?
소금은 있었던 거예요.
아, 다행이다.
소금은 있지, 소금은 있지.
그래서 소금을 빨리 사가지고 아버지 몰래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아빠한테 뿌리고 몰래 자기한테 이렇게 뿌리고 그랬더니 마음에 좀 안정이 온 거죠.
응. 뿌렸어. 어. 어. 그치, 그치.
그러면서 아버지를 다시 이제 엘리베이터 이제 타러 가신 거예요.
어?
문이 딱 열리는데
아, 설마. 또? 설마.
그 안에 그 여자가 아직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선 이 여자가 이렇게 흐느끼고 있었던 거야. 멘붕이 온 강희 씨는 어떡하지, 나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타는 거예요.
어.
안 돼.
강희 씨가 엘리베이터를 따라 타는데 너무 무서우니까 이 여자의 가장 뒤쪽 그리고 대각선에 이렇게 서서 따라 타면서 18층을 눌렀대요.
어. 그치, 최대한 떨어져 있어야죠.
왜 이렇게 높아?
어.
아휴, 사람인지 귀신인지 너무 너무 무서우니까 봐야겠다.
근데 보지 마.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 여자도 강희 씨를 거울을 통해서 쳐다보고 있었던 거죠.
와, 고개 숙이고 계속.
계속 쳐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 여자가
웃고 있는 거야.
더 강희 씨가 놀랐던 건 이 여자가 립스틱을 입술 바깥까지 이렇게 마구 칠한 모습이었던 거예요.
강화도 그 여자는, 강화도 그 여자는.
기억나죠? 기억나죠? 장모님이 강화도에서 봤던 그 여자랑 인상착의가 일치하는 거예요.
응.
너무 무서웠던 강희 씨는 자기도 모르게 소금을 후두둑 떨어뜨려 버린 거야. 그랬더니 이 여자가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하더니 천천히 손가락을 들어서 13층을 누르더래요. 강희 씨는 13층 문이 열리고 그 여자가 나가는 동안 숨죽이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대요.
어? 내려야지. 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닫히고 있는 그 순간 그 여자가 뒤돌아보더니 강희 씨 왼쪽 눈을 가리키면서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이렇게 막 기이하게 웃더래요. 강희 씨가 너무 놀라서 아버지한테, 아버지, 13층에 여자 내린 거 뭐 봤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무슨 여자? 그럼 아버지 13층에 젊은 여자가 살아? 그랬더니 아니야, 거기는 노부부가 살아. 아들 내외는 해외 가서 젊은 여자가 올 이유가 없어. 과연 그 여잔 누구였을까요?